이번에 신청권사로 임명받은 유인순입니다. 권사의 직분을 이렇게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권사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권사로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그 장로교회 안수집사에서 이제 감리교회로 와서 권사로 이제 직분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권사로서의 직분은 타의 모범이 돼야 되겠죠. 성도들의 모범이 되도록 노력하겠으며 여러 성도들을 잘 보살피고 교회의 그 계획에 따라 잘 추진되어 나갈 수 있도록 뒤에서 적극적으로 돕는 역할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교회의 권사를 임명받는 김경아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시간을 가지고 함께하는 교회의 공동체로서 서로 화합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권사로 임명받은 하재경 권사입니다. 저는 기도와 봉사와 헌신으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먼저 함께하는 교회에서 처음으로 신천 권사 직분을 받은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권사라는 직분은 권사의 그 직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담임자의 지도하에 기도회를 인도하고 심방, 권면, 전도 등 신앙의 어떤 솔선수범을 하지 않으면 말로만 직분자가 아닌 실천하는 그러한 권사 직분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권사 직분을 받은 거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권사 직분자로서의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함께하는 교회에서 앞으로 더더욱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제 자신을 먼저 갈고 닦고 또한 이 함께하는 교회가 앞으로 이제 성전 이전도 하게 될 텐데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며 또한 전심을 다해서 성전 이전하는 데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함께하는 교회에 1년여간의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반갑게 맞아주신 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리고요. 이번 임명권사로 새롭게 직분을 맡았는데요. 기존에 해왔던 것처럼 성도들을 더욱더 섬기고 직무에 충실한 직분자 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권사로 임명받았습니다. 거창하게 어떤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보다 삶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성실하고 정직하며 바르게 또 모든 이들에게 기도하면서 말씀 가운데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라는 귀한 직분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부족하지만 또 이렇게 함께하는 교회에서 저희가 또 이렇게 장로 직분을 받았는데 먼저 목사님을 도우면서 부족하지만 또 성도들의 본이 되는 또 신앙생활과 삶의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길 다짐합니다. 그래서 좀 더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자 하고 또 기도에 힘쓰기를 다짐합니다.